아이돌 출신 트로트 가수 1위는 장윤정님입니다.
아유. 아, 맞아. 아이돌 출신이지.
아, 역시 1위시구나.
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.
노래가 는다, 이제.
이 사람 중에 한 52 정도 하면 1위쯤에는 득음을 할 것 같아요. 막걸리 한 잔 할 것 같아요. 대한민국 사람 중에 이 노래 모르는 사람은 간첩이죠. 당시 20대 초반 가수가 트로트로 성공한 건 장윤정님이 최초였는데요.
그렇지.
맞아요, 진짜.
선배들도 입을 모아 칭찬하는 트로트계의 자랑이자 보물인 장윤정님이 사실 아이돌 출신인 거 아셨나요?
아니, 20살 때 벌써 흑백이야? 나이가 몇이야, 너?
그 시절 스타 등용문으로 불렸던 강변가요제에 댄스곡으로 출전해 무려 대상을 받았습니다.
진짜?
네, 전 저 노래 좀 즐겨 들어요.
뭔데요?
Such a breezy day 너와 같이 걷던 이곳에 돌아와.
노래 많이 하네.
좋아요, 노래.
이제 슈스가 될 일만 남은 건가요?
장윤정 씨 축하드립니다.
이후 내 안의 넌으로 가요계에 데뷔한 장윤정님.
저 노래예요.
내 안에 넌.
댄스 가수로 열심히 활동했는데요. 엄정화, 김현정, 이정현님 등 여성 솔로 가수들이 대활약하던 시절.
또 셌네, 그죠?
저 때도 완전 셌네요, 진짜. 난리였네요.
그 사이에서 성공하기란 쉽지 않았습니다. 결국 생계를 위해 가수 생활을 잠시 접고 단역 배우로 활동한 장윤정님.
근데 내가 그때 창피해서 말을 안 했는데 사실 나도 그날 돌아가신 엄마 꿈 꿨었다?
전 저거 알아요. 저 연기를 꽤 잘했었어요.
맞아요, 맞아요. 저 당시 뭐
나 기억이 나.
단역 배우로 더 유명해졌지만 가수의 꿈 포기하지 않았는데요.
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서프라이즈 많이 나왔어.
트로트 한번 해볼래요?
못 살겠네 진짜.
트로트와는 초면이었던 장윤정님, 3일 동안 울기만 했다는데요.
아, 너무 싫었대요.
절망하며 부른 그 노래, 최악의 수인 줄 알았는데 신의 한 수였습니다.
최고였죠. 진짜 최고였어요.
어머나로 그야말로 어머나 대박이 나버렸지 뭐야. 하루 행사 최대 12회.
하루에 12번 할 수가 있습니까?
야, 그러니까 시간이 어떻게 되나요? 바로 옆에서 공연을 이렇게 해야 되나?
진짜 헬기 타고 다니셔야 되나?
헬기로 다녀야 돼.
1년 행사로 이동한 거리 지구 5바퀴.
야,
대박이다.
행사로 이동한 기름값만 약 2억 5천만 원. Another level의 기록들 세우며 트로트계 여왕으로 등극했는데요. 어머나 작곡가가 밝힌 TMI.
장윤정님을 대슈스로 만든 이 노래. 알고 보니 수많은 가수들이 거절한 곡이었다고 합니다.
맞아요. 이 얘기는 들었어요.
동대관의 어머나 어땠을까?
어머나.
어머나 이러지 마세요.
오. 다 똑같아.
약간
남진 아니에요?
아니지.
남진의 어머나.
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.
달라.
그대 마음.
확실히 달라. 확실히 달라요.
약간 이런.
오, 인정.
돌고 돌아 장윤정님에게 온 어머나는 전국적으로 트로트 붐을 일으키며 남녀노소 구분 없이 트로트를 즐길 수 있게 해준
르네상스에 찢어졌대.
세대를 통합한 레전드 띵곡이 되었는데요.
저때 완전 상이란 상을 다 휩쓰셨죠.
큰일 했어요, 트로트 발전에.
정상의 자리에 올라서도 항상 초심 잃지 않는 갓윤정님의 넘사벽 마인드. 그 멋진 마음씨로 우리 MC들 트로트 한 가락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?
두 분이세요?
예, 비주얼은 괜찮은데.
야, 악을 쓰네, 악을 써.
선배 가수인 줄 알았지?
멀리서 보니까 좀 그래요, 되게.
그럼.
얼만큼 멀리서 봐야 되는 거야?
<laughs>
아이돌 출신 트로트 가수 1위는 장윤정님입니다.